요즘 아침 저녁으로는 공기가 꽤 선선해졌는데요. 오늘 하늘빛이 대체로 어두웠습니다. 하늘 모습 보시면 구름이 많이 끼어 있는데요. 내일 오전까지 흐리다가 오후 들어 쾌청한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삼십 도를 크게 웃돌던 더위가 조금 누그러지며 햇빛을 즐기기 좋은 날씨인데요. 강한 자외선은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자외선 차단제는 차단 지수가 높은 제품을 사용하는 것보다 수시로 덧바르는 것이 더욱 효과적이라고 하니까요. 외출하실 때 잘 챙겨 바르시기 바랍니다. 내일 전국에 비 소식 없겠고요. 아침 기온 춘천 십구 도 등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게 출발하겠는데요. 오후부터 대체로 맑은 하늘이 드러나면서 낮 기온이 다시 오르겠습니다. 서울 한낮 기온 오늘보다 오 도 높은 이십구 도 안팎까지 오르겠고요. 대구와 광주 삼십 도 안팎 보이겠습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 살펴보면요. 장성 이십구 도, 해남 삼십 도, 강진 삼십일 도 등 한낮 기온은 여전히 삼십 도 안팎까지 오르겠고요. 체감 온도는 삼십일 도 내외로 덥게 느껴지겠습니다. 다만 일교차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곡성 아침 기온 십팔 도, 한낮 기온 이십구 도로 일교차가 클 테니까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 해상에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주말에는 가끔 구름만 많겠고요. 다음 주 화요일 오후부터 비 예보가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